자, 붕어빵인데 오늘 목표 금액 250원. 피어? 글렀네. 글렀네, 글렀어.
아우, 쌌나봐.
어휴, 계속 폭탄.
묶었어요.
아이쿠, 미안 미안.
와, 사과 왜 뒤로 갑니까?
싹쓰리.
쓰리쓰리 싹쓰리. 쓰리쓰리 싹쓰리. 훈련하는 청다. 시작하자. 원고.
저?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엮고 스턴.
여기까지.
안 돼요! 8배래! 미친 거 아님?
어휴, 계속.
와, 진짜 미친 거 아님? 쿠사도 버릴 수가 없고. 와, 큰일 났네.
어휴, 계속. 하하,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 원고.
아, 제발.
그렇지, 투고.
아, 다행입니다. 와, 죽다 살았다, 죽다 살았어. 미션이 없어요.
어쩌지?
큰일이 났어요.
미안, 미안.
정단을 할래요.
미안, 미안.
정단을 할래요.
정단. 원고. 투고.
싸지 마. 싸지 말라 그랬지? 야!
<laughs> 쓰리고. 후후! 이삼광. 아이고, 이거 어쩌나.
야, 이 맛이지.
아, 홍단인데
비삼광.
노다지는 어디 있습니까?
아이코, 미안 미안. 스탑.
찬스는 안 쓰네요.
아이고, 이거 어쩌나.
우광을 한번
아, 쌌다.
내줄 게 없네. 미션 때문에.
후, 이거.
싹쓸이.
아, 쌌다.
나이스!
이 맛이야. 광. 여기까지. 아유, 미안, 미안. 아이고, 이거 어쩌나. 원고.
자, 삼광.
미안, 미안. 트고 속 쓰려도 쓰리고. 어머, 깨끗하기도 하지. 보고. 다 내 거야.
와, 제발.
파이브고.
그렇죠.
가뿐하게 수류탄. 아유, 미안, 미안.
아이코, 미안 미안.
원고 가볼게. 여기까지.
아니!
나?
아니요! 아니!
나?
아니, 왜 그래요?
다행이다.
야, 이 맛이지. 어쩌지? 폭탄!
몽따를 내가 내준 거야?
아유, 미안, 미안.
불내나는 청단.
몽따 내준 거야?
이제 그만.
와, 갑자기 맹합니다. <laughs> 쌈팔똥 쌈팔똥. 뭐가 이렇게 다 두 장이야 또.
아이코, 미안, 미안.
똥을 드셨어요? 그러셨어요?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아유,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 스탑! 조금만 먹지 뭐.
붕어빵은 안 밀고 그냥 갈게요. 난 아직 붕어빵에 대한 신뢰가 별로 <laughs> 없어가지고.
가뿐하게 수류탄. 아이고, 이거 어쩌나.
폭탄.
원고. 아유, 미안, 미안, 미안. 두고.
아! 싸지 말고?
봤어, 봤어. 그대로 쓰려도 쓰리고.
아, 미션 가는군요.
보고. 우후, 이삼광.
이거 너무 일찍 끝나면 또
아이코, 미안, 미안.
청단?
아우, 났나봐.
아! 아! 아, 왜?
아싸. 쩍.
왜?
아, 다행이다. 우후, 이삼광. 스탑. 조금만 먹지 뭐.
설마 따닥이 다 뺏길 수도 있겠구나.
후, 이거.
역시 다 뺏길 뻔했어요.
자, 흔들었습니다.
판단 잘했죠?
우산 써야지. 이삼광. 여기까지. 총통 내 거.
얼추 목표 금액은 왔는데. 와, 시간이 10분이 안 되니 이것도 환장하시네.
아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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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 먹겠습니다.
아! 진짜 푹 내고 싶었는데, 와.
원고. 트고. 속 쓰려도 쓰리고.
광면하면 안 돼. 그렇죠.
삼광.
아, 이거 목표 금액을 찍었는데, 와, 마무리를 져요, 말. 아, 어떻게 하냐? 오늘 300억을 찍어야 돼요? 아, 이 영상 시간 때문에 하다가 이것도 말짱 도루묵 되면 안 돼. 안 돼! 청단의 미션이 큰일 났다.
잘 먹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큰일이라니까.
아유, 미안, 미안.
훈련하는 청단. 시작하자. 원고. 받아라. 투고.
아우, 쌌나봐. <laughs>
아, 고돌이. 내가. 아이고.
비삼광. 스타.
어머, 쌌나?
비 이래저래 뺏기면 뭐, 그냥 먹지 뭐. 강이라도 뭐, 어떻게 갖고 와야지 뭐.
아이코, 미안 미안.
강이라도 어떻게 갖고 와야죠. 아, 미션이 큰일 났네.
아우, 아.
제발 미션, 제발 그러지 마. 제발요. 빨리 해.
자, 삼광.
아, 다행이다.
안 돼요!
후, 이거.
이따 먹을걸.
시작하자. 원고.
써라.
스타.
이렇게 소심하다고요? 꽃봉이네.
아이고, 이거 어쩌나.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아유, 미안, 미안.
청단이, 아, 이런.
이제 그만.
나 맥스로 주려고 그러는 거지? 찔끔찔끔 잃고, 65, 42.
어휴, 죄송. 쌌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우, 쌌나봐.
왜 그래? 빨리 하세요.
어휴, 죄송. 자, 흔들어 볼게요.
안 돼요.
쪽. 스탑.
이러고 한 판 졌다고 나가면, 야, 노다지를 너무 밀어주시잖아?
아이코, 미안, 미안. 폭탄!
고도리까지 난리 났네?
아이코, 미안, 미안. 시작하자. 원고.
고도리가 미션이에요? 여보세요?
썼나? <laughs>
고도리만 아니면 돼.
쪽. 비가 오나봐. 비삼광 받아라. 트고.
그쵸, 고 해야죠.
이게 바로 초단이에요.
안 돼! 다행입니다.
나는 청단.
룰루랄라. 근데 뭘 줘야지. 아무것도, 28B. 아무것도 안 주잖아.
아이코, 미안, 미안.
흔들흔들. 아유, 미안, 미안.
자, 삼광. 이제 그만.
아유, 미안, 미안.
똥이 가요?
아이코, 미안, 미안.
3도 먹어야 되고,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다 구분자 만들면 큰일인데?
수류탄. 비가 오나봐. 비삼광.
아니, 내 쿠사.
이 맛이지.
아, 내 쿠사요. 왜 그러세요?
스탑.
아,
쌌다.
아유, 미안, 미안.
폭탄!
노다지가?
이 맛이야. 원고. 가뿐하게 수류탄. 두고.
노다지가, 그렇죠.
아이고, 이 속 쓰려나. 쓰리고.
비삼광!
오고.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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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다 내 거야.
여기서 풀이 나왔어요. 어떻게.
파이브고.
녹화 끝!